강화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뉴스입니다. 지난 4월 27일 강화군 공설운동장에서 개최된 2019 강화 봄 콘서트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날 공연장에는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7천여 명의 관람객들로 가득 찼습니다. 방송인 조영구와 개그우먼 안소미가 진행을 맡은 이번 공연에는 위너, 모모랜드, 심수봉 등 세대별 인기 가수들이 총출동하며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공연 후에는 불꽃과 레이저쇼가 강화의 밤하늘을 화려하게 수놓기도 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앞으로도 다양한 문화 공연이 계획되어 있으니 강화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강화군민 여러분들이 다 함께 하셨는데 풍요로운 강화를 건설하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은 물론 관광객 여러분들도 모두
삼산면 성모리에 조성된 석모도 수목원이 지난 1일 개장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유천호 강화군수와 삼산면 주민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식전 행사, 경과보고, 표창, 수목원 탐방 등의 순서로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석모도 수목원은 12개의 테마 전시원과 온실에 모두 1170종의 수목 유전 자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대표 수종으로는 황벽나무와 주엽나무가 있고 비비추, 하늘바라기, 리아트리스 등 아름다운 꽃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휴양림을 만들었습니다.
유천호 강화군수는 수목원을 비롯해 석모도 미네랄 온천, 민머루 해변 등을 축으로 석모도가 수도권 최고의 관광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수도권 지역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수목원은 이제 북부 한계해상 식물 및 해양식물 연구에 적합한 점을 인정받아
강화군이 빠르게 변화하는 행정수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중간관리자 역량 강화에 나섰습니다. 전문가를 통한 중간관리자 역량 강화 교육을 지속적으로 실시함으로써 교육 파견 등으로 인한 시간적, 경제적 기회비용 발생을 예방한다는 방침입니다.
지원센터 센터장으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1차 교육은 뉴딜 사업 정책과 공직자의 준비를 주제로 전문가와 중간 관리자 간 쌍방향적 소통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인천의 미래와 원고까지 달려와 주신 강사님을 위해 큰 박수로 미리
이 교육을 통해 군은 효과적인 사업 추진을 위한 부서 간 협업 체계를 구축하고 현 정부 정책에 대한 트렌드나 흐름을 살펴 군정에 반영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집어넣고요. 이게 이제 우리보다 먼저 겪고 있는 대처할 수 있는 6급 이상의 간부 공무원들의 정책 역량을 강화함으로 해서 우리 군의 그
강화군 장애인단체 총연합협의회는 지난 19일 제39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 및 위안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유천호 군수를 비롯해 관내 장애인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일부 행사로 장애인 복지 향상을 위해 노력한 유공자에 대한 표창장을 수여하고 2부에서는 문화 공연 및 장기자랑이 진행되며 소통하고 화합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유천호 군수는 이날 격려사를 통해 장애인들이 차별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장애인 복지 향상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 고려산 일원에서 펼쳐진 제12회 고려산 진달래 축제가 화려한 막을 내렸습니다. 올해는 관광객이 지난해보다 7% 증가한 43만 명이 축제장을 찾으면서 대한민국 대표 봄꽃 축제로 자리 잡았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번 고인돌 광장 축제장에서는 등산객의 안전을 우선 고려한 보행 동선 변경과 48번 국도 신설 구간으로 차량 출입을 유도해 만성적인 차량 정체 현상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유천호 강화군수는 고려산 진달래 축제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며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된 것 같다며 앞으로도 등산로 정비를 꾸준히 실시해 관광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강화군 일자리 지원센터 교육관 5월 취업특강 안내입니다. 강화 및 인근 지역 구직자를 대상으로 하며 그랑프리 타워 4층에서 진행합니다. 총 5차시까지 진행되며 회차별 선착순 20분을 모집합니다. 사전 접수가 필수이며 032-932-2293으로 전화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점은 032-930-3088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강화군 자원봉사센터 테이핑요법 전문 자원봉사자 모집 안내입니다. 5월 10일까지 내방 및 이메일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이메일 주소는 gh1365@hanmail.net이며 15일, 16일, 20일, 22일, 24일에 교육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점은 강화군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민방위 교육 안내입니다. 강화군 민방위 대원 5년차 이상을 대상으로 하며 일정은 4월 15일부터 5월 23일까지입니다. 스마트 민방위를 검색하셔서 1시간 시청하시면 됩니다. 스마트 민방위 교육도는 비상소집 훈련 중 하나만 이수하시면 되고 24시간 스마트폰, PC 모두 이용 가능하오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의 달 5월입니다. 강화군에서도 가정의 달을 맞아 다채로운 행사가 함께하는데요. 직접 참여하셔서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